예영이 같은 경우도 저랑 스텝 사는 제가 진행을 한 파트도 있고 안 한 파트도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해주긴 하지만 이 친구가 설명을 듣고 이해해서 혼자 풀어내고 오답 노트를 한 번 더 진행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판단했을 때, 아, 요건 너무 무리야 라고 생각하는 건 어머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네, 삼 단계까지만 진행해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 문제집과 오답 노트를 가지고, 네, 다음 학원, 네, 다음 이제 중학교 때 진행할 학원으로 가셔도 충분히 이제 예영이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으니 스텝 사는 어, 너무 어려운 걸 무리해서 진행하시기보다, 네, 여기서의 꿀팁. 문제집을 어머님들이 업그레이드 해주시려고 선택을 하셨는데 스텝 일, 이, 삼 중에서 이까지는 소화를 잘하는 것 같은데 스텝 삼를 너무 어려워해요, 선생님. 그리고 얘를 막 진행하려고 하면 뭐 이제 짜증을 내고 뭐 서술하기 싫어요 뭐 이제 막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그럴 때는 스탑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문제집을 꼭 스텝 삼까지 모든 단원을 다 끝낸 다음에 다른 문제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접어 놓으시면, 이 책도 저는 지금 어떻게 진행할 예정이냐면 일, 이 단계를 소화하고 삼 단계를 어려워하는 친구는 삼 단계를 모아놨다가 방학 중에 복습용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방학에는 선행과 복습의 비중을 어느 정도 두시는 게 좋습니다 라는 것도 제가 책에 서술을 해놓긴 했는데, 그렇게 굳이 뭐 재밌어해서 속도감도 좋고 집중력도 좋고 재밌어해서 잘 따라오면 상관없지만 삼 단계를 너무 어려워하고 학교 진도는 삼 단원을 나가고 있는데 삼 단계를 진행하기 위해서 아직 이 단원이 끝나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 걔는 과감하게 스탑하시고 남은 부분은 방학 중에 복습을 통해서 이끌어 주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좀 긴 시간 제가 어떤 문제집으로 아이들과 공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음, 요즘에는 시판하는 출판사의 문제집들이 너무 좋아요. 좋은 것들이 많아서 아무리 좋은 그 진수성찬도 제가 먹지 않으면 네, 소용이 없죠. 그런 것처럼 친구들과 꼭 네, 서점에 가셔서, 그리고 뭐 이런 문제집들 말고 어머님들이 많이 그러신 뭐 큐브 수학이나 백 점 맞는 수학이나 네, 이런 문제집들도 좋기는 해요. 근데 제가 굳이 그런 문제집을 추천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 비효율성 때문이에요. 네, 방학 중에 음, 선행을 진행한 친구가 학기 중에 유형학습을 들어가면 여기서 한 단계는 올라가 있는 수준이 되어 있는데, 네, 비슷한 유형의 문제집을 풀게 되면 그만큼 시간이 낭비가 되고, 낭비되는 시간 동안 네, 레벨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는 잃게 되죠. 그래서 방학 중에는 조금 뭐 친구들이 원하는 걸로 만화도 있고 뭐 백 점 맞는 수학, 예, 옛날 전과 같이 생긴 그런 걸로 진행해 주셔도 좋지만, 학기 중에 문제집이라면 네, 요거보다는 살짝 반 정도라도 난이도가 있는, 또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걸 고르셔서 뭐 못 풀 경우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방학 중에 나머지를 진행하는 식으로 아이들의 실력을 모르는 새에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무엇보다 네, 자기 암시 그리고 주문이 중요합니다. 수학은 아, 너무 재밌고, 네, 제가 친구들한테 학원에 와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그거거든요. 어, 너무 재밌지 않니? 수학 어쩜 이렇게 쉬워? 그렇게 얘기를 해야 뇌가 그렇게 알아듣고 세팅해서 돌아간다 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해요. 그래서 친구들 이제 질려가지고 아 이랬다가도 어, 쉬워요. 너무 재밌네요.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게 이제 습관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주문으로 수학을 푸는, 그리고 문제를 풀고 이런 거에 탐구하는 거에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즐겁게 수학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렇게 즐거운 수학을 전도하는 수학 전도사로서 신나는 아름쌤이 앞으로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을 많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